리마스터, 그쵸. 리마스터 단축키를 바꿀 수 있어요. 맨 처음에 블리자드에서 이제 단축키를 못 바꾸게 했잖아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바꾸게 해, 바꾸게 하려고 이제 테스트 버전에서는 바꾸게 하려고 나왔다가 그게 이제 패치하면서 중-, 중간에 없어졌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근데 다시 만들었는데 뭐 그게 약간 그 키보드 단축키를 바꿈으로써 약간 그게 뭐 유리해진다나 뭐냐 이렇게 얘기 나와갖고 그런 것 같은데, 솔직히 키보드, 키보드는 솔직히 난 잘 모르겠어요. 그 단축키는 잘 모르겠습니다. 단축키 바꾸는 거는 뭐 있으나 마나 나는 별 그게 없을 것 같아. 그냥 원래 쓰던 게 더 편할걸요, 아마 다른 분들도. 잠깐만, 이존 그러니까 여기다가 일단 우리 팀은 투테란 원플토죠. <clears throat> 프로토? 육 인 맵이요. 프로토타입? 풀토타입이라는 건가? 뭐야 저거. 야, 뭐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야 이게.
Base is under attack.
<clears throat> 쟤네 팀인가?
안되겠다. 이거 터지겠다 이거. 고쳐 빨리. 안되겠다.
Base is under attack.
아 뭐야 헬퍼.
Unacceptable landing zone.
빨리 고쳐야 된다. 고쳐 도망가야 돼. 얘네 짜고 하는 것 같은데? 그냥 들면서 옮기자. 좀 고쳐주라. 저 commander 터져서 그래요. 야, 이 새끼들 싸가지 없다 말하는 게. 야, 고쳐줄 수 있잖아 에스씨브이 두 기로. 야, 진짜 대박이다. 그 고쳐주는 게 얼마나 힘들다고. <clears throat> 좀 고쳐주세요. 야, 인성 쓰레기네. 야, 아니 이거 이거 그냥 고치기만 하면 되는 건데 돈도 없겠구만. 대박인데? <clears throat> 저럴거면 뭐하러 일 대일 하지? 와, 충격이다. 잉. 어때 방을 들어가 이런 방을 들어갔지 내가? 댄스 타임. 아홉 시 가면 commander 터트릴 수 있습니다. 노란색 거.
나름 잘 맞긴 했어 이거. 나름 잘 살렸지 이거. 이 정도면은. 얘네, 얘네 짜고 하는 팀플인 것 같은데. 근데 플토도 아무 말도 없고. 감사합니다. 와, 스팀팩 안 쓰는 것 같은데 이거? 안 쓰네 스팀팩. 야, 벌써 이제 나와? 육 분. 오케이, 한 시 끝났다. 여기서 봐서 이제 아홉 시로, 아니 열두 시로 이사 가겠다 이제. 상황 봐서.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열한 시 끝났고, 아니, 한 시 끝났고, 열한 시 끝났고, 한 시 끝났고, 일곱 시 남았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일단 뭐, 씨, 여기, 여기 어, 얹혀 살면 뭐 감사합니다 밖에 할 수, 할 말 없지 뭐 어떡해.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여기, 저기, 저기 끝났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야, 근데 일곱 시가 어떻게 클지 궁금하네.
Not enough minerals.
플토님 드라군에다가 커세 뽑아서 이제 압박하시려고 하는 것 같네요. 난 열두 시로 이사 가야겠다. 어, 마, 마무리 안 하나? 럴커 있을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이거 그냥 왠지 그냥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스캔. 스캔을 뿌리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가네. 같은 친구들인가? 아, 실외 야수님 어서오세요. 와, 레너드님 방송 처음 본다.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제 방송 처음 봐요? 저는 알고 계십니까, 근데? 누군지? 일로 이사 가야겠다.
야, 이거 플토랑 같이 가야 될 것 같은데. 알고 있죠, 도희님 덕에. 아, 그래요? 아, 저는 원래, 어, 그 유튜브에서 하다가 <clears throat> 아프리카로 한번 넘어와 봤어요. 오늘 한번 동시송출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토스님 병력이 놀고 있어. 다 녹았네. 같이 움직여줘야 되는데. 큰일났다. 야, 성큰 너무 많은데. 탱크랑 같이 가야 될 것 같은데, 탱크. 지금 이사, 잠깐만.
Nuclear launch detected.
예, 돈 모아서 갈 거예요. 예, 이분, 이분 너무한다. 네. 야, 진짜 너무한다. 야, 야. <laughs> 야, 진짜. <clears throat> 제가 피씨는 유튜브가 안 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모바일로도, 예, 모바일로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모바일로도 시청 가능하세요. 아, 한 사원만, 한 칠원만 더 모았었으면은 커맨더 하나 더 짓는 건데. 아, 야, 이 사람 너무한다. 잘하는 거는 잘하는 거긴 한데, 나오라는 게 말이 돼? 야, 이분 진짜 너무한다. 실력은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야, 너무한다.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된 거냐면요. 제가 여기 있었는데, 아홉 시, 저, 아홉 시 테란이었는데, 열한 시가 테란이었고, 한 시랑 일곱 시가 이제 저그였는데, 열한 시 테란이 이제 에스씨브이 초반 러쉬가 오고, 이 사람 핵 쏘고 있었나?
Nuclear launch detected.
어? 뭐 테란 핵인가 설마? 날라갔네. 아무튼 열한 시가 에스씨브이로 러쉬 오고, 열한, 아, 한 시랑 일곱 시 저그가 발업 저글링 와서 그렇게 된 거죠. 예, 본인이 털렸죠. 아, 레너드님 힘을 키워서 저 건방진 셋시 테란 죽이러 가요. 짜증나서 저 새끼 죽이고 싶네요. 근데 이 사람 죽이려면 내가 엄청 커야 돼요. 죽일 수가 있을까? 죽여보죠 그러면. 아니, 죽이기 전에 저 테란이 먼저 나한테 올 것 같은데, 핵 쏠 것 같은데 이 테란. 야, 쟤는 핵 쏘고 있네.
근데 죽이기가 저분이 낭심이 남아, 남아서, 그쵸? 내가 저 사람 죽이기는 힘들 것 같은데. 이 사람이 만약 낭심 털렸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이 사람이 털려갖고, 이 사람 왜 드라곤만 뽑지? 야, 테란 새끼 나한테 올라있네. 아, 아, 가스 있구나. 뭐야, 이 새끼. 마린 이쪽. 커맨더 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장난 아닌데? 나한테 온다. 아, 나 마무리하러 온다.
Base is under attack.
여기다. 아, 근데 실내야수님이 알려주셔서 난 다행히 또 봤네요, 다행히. 말씀 안 해주셔서 나 몰랐을 것 같아. 니네가 안 가면 내가 간다. 아, 이 테란 너무 많이 컸어, 근데. 야, 뭐야, 여기도. 야, 스키 장난 아닌데? <clears throat> 일단 나도 방어할 준비 대충 해놔야겠다.
Give me something to shoot. Outstanding. S C V good to go, sir. Good to go. Rock and roll. S C V good to go, sir. Let's move. Yes, sir. You want a piece of me, boy? S C V good to go, sir. Orders received. Jacked up. S C V good to go, sir. Let's move.
Rock and roll. S C V good to go, Let's move. Outstanding. Orders received. Give me something to shoot. S C V good to go, sir. Affirmative. S C V good to go, sir. Orders, Captain. Job finished. I read you. Affirmative. Reporting for duty. You want a piece of me, boy? Yes, sir.
일단 빨리 크게 발전하자.
I can't build there. S C V good to go, sir. S C V good to go, sir. You want a piece of me, boy? S C V good to go, sir. I can't build there.
샤워하는 동안 많이 컸어요?
Good to go, sir.
Add-on Not enough minerals.
S C V good to go, sir. S C V good to go, sir. Give me something to shoot. S C V good to go, sir. Jacked up and good to go. Job finished. Go, go, go. S C V good to go, sir. Job finished. S C V good to go, sir. Yes, sir. Orders, Captain. S C V good to go, sir.
Not enough minerals.
Roger that. Ready to roll S C V good to go, sir. I read you. Report for duty. I read you. Roger that. Orders received. Yes, sir. Report for duty. Build there.
장난 아닌데. 아, 포포스님 어서오세요.
Research complete.
Standing by. Outstanding. Go, go, go.
테란이 시간 다 벌었네.
Add-on complete.
Go, go, go. Commander. S C V good to go, sir. Go, go, go. Ready to roll out. Outstanding. S C V good to go, sir. And good to go. Job finished. Let's move. Commander. S C V good to go, sir. Go, go, go. Yes, sir. I read you. Orders received. Destination. Yes, sir. Affirmative. S C V good to go, sir. I read you. Right away, sir. I read you. Report for duty. Job finished. Job finished. S C V good to go, sir. Affirmative. Roger that. I read you. Yes, sir. Ready to roll out. I read you. S C V good to go, sir. Yes, sir. Report for duty there. I read you. Report for duty. I can't build there. Yes, sir. Orders, Captain. Report for duty. S C V
배틀 가는 게 더 이상하지. 아, 이겼다. 아.